자, 해봅시다. 잘 보세요. 정확히 들으면 별게 없는데, 별게 없는데, 자, 71번 보면, x가 얼마? 그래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겁니다. X가 0에서부터 2파이야. 그랬을 때 sin x 플러스 루트 3, x 플러스 3분의 파이가 자, 마이너스 2 루트 3 이 되는 x를 찾아라. 이 x를 풀어라 그 얘기거든. 네? 이건 어떻게 푸냐면, 자, 이거를 하나로 생각을 하는 거야. 하나로. 하나로 생각을 해. 그러면 x 더, 이걸 편의상 세타라고 할까요? 사인 세타가 x 더하기 3분의 파이의 범위를 먼저 찾아. 얼마에서 얼마 사이야? X가 0에서부터 2파이 사이니까 얘는 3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까지. 그러니까 60도에서 360에다 60 더하면 420까지란 얘기예요. 알겠어요? 어? 그럼 그래프가 이걸 하나로 취급해주면, 자, 그래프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얘가 3분의 파이면 어떻게 돼? 60도니까 한 이쯤 되겠죠? 그지? 이게 2분의 파이니까 사인 그래프는 기억을 하고 있으라고 했어. 이렇게 생겼네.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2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되겠죠. 네? 이거를 그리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이 범위 안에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거를, 그래서 요걸 따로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을 그리는 겁니다. Y는 sin 뭐 이렇게 x 더하기 3분의 파이를 생각을 하고 요거를 사인 그래프를 생각을 하고. 알겠어요? 어? 그래서 요거를 사인 세타라고 생각해요. 사인 세타. 이걸 세타로 바꿨으니까. 그러면 2분의 3이면 여기죠, 여기. 상수함수니까. 어? 이게 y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죠.
몇 개 나와? 만나는 점이 두 개 나오죠. 이게 만나는 점의 x좌표가 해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여기. 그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나오는 게 언제예요? 어? 이걸로 생각을 해봐야 돼. 또 다시 헷갈리니까. 2분의 루트 3 나오려면 이게 3분의 파이죠. 60도. 60도일 때 사인은 2분의 루트 3이야. 알겠어? 이거 외우고 있어야 돼. 그래야 이걸 빨리빨리 하지. 안 그러면 못합니다. 이거 일일이 이거 다 못 외우고 있는 상태면. 그러니까 못 외우는 사람은 외우고 지금부터라도 외우고 있어야 돼. 그렇게 많이 나오니까 이게 사인 60도잖아. 그지? 맞아? 사인 60도. 그러니까 이거 빗변분의 높이. 사인 60도랑 뭐랑 똑같아? 코사인 30이랑 똑같아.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 이거까지 세트로 너무 많이 나오니까. 45도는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똑같죠. 사인 4분의 파이 45도는 코사인 44분의 파이 이거는 똑같아요. 이거는 루트 2분의 1 똑같아요. 근데 60도 30도 이런 관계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사인 6분의 파이는 30도니까 사인 30도 얼마야? 30도짜리 그려보면 2분의 1이죠. 2분의 1이에요. 사인 30이랑 같은 게 뭐? 코사인 60도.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입니다. 이게 기억이 돼 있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게 3분의 파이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니까 어디야? 몇 사분면이야? 얼싸잖아. 그지? 어? 얼싸 안 코니까 여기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죠. 그럼 60도 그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지. 60도를 그리면. 그럼 이 각이 얼마가 돼? 3분의 60도 더하니까 여기까지가 파이야. 3분의 4파이야. 잘 안 되는 사람 연습을 해야 된다. 연습, 그래프 이거, 졸라 그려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 익숙해져야 돼. 이거 안 그러면은 못해. 이게 3분의 4파이야. 3분의 4파이하고 또 이때도 마이너스죠? 3분의 얼마? 이거 얼마야? 60도 더하니까. 여기 또 60도잖아. 그지? 3분의 4, 3분의 5지. 파이에다가 여기가 파이고 여기 동경이 2파이야. 양수 쪽이. 그러니까 파이에다가 3분의 파이 더하니까 3분의 4파이. 여기서 3분의 파이 빼니까 이쪽으로 하니까 이건 3분의 4파이. 얘는 3분의 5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3분의 4파이고 여기가 3분의 5파이예요. 뭐가? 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요거를 세타로 취급을 했는데 하나로 취급해서. 알겠어요? 그래서 x는 얼마가 나와? 다시 이쪽으로 넘겨줘야죠. X는 파이 3분의 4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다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방정식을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우고 있어야 돼. 그래야 빨리빨리. 안 외우면 일일이 하나씩 이거 해서 찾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날 다 새. 알겠어? 김민준? 연습을 그래서 좀 해봐야 됩니다. 2번도 하나 더 해볼까요? 2번. 어? 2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 1 이렇게 돼 있어요. 더하기 1은요? 이거 돌리면 어떻게 돼? 코사인 정리하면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얘 넘기면 마이너스 1이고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맞죠? 그럼 이거를 똑같이 또 마찬가지로 세타라고 취급하는 거야. 근데 세타의 범위는 x 빼기 2분의 파이는 x가 0에서부터 아까 또 이거 마찬가지 2파이까지였는데 360까지였는데 이게 2분의 파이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부터 얼마? 2분의 3파이가 되겠죠. 맞아? 어? 요거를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 그래프 그릴게요. 코사인은 어떻게 그려져? 어? 여기서부터 0일 때 1이지. 0일 때 1이니까 이렇게 갔다가 1 갔다가 다시 왔다가 아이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어? 여기가 한 바퀴죠. 예, 2파이죠. 어? 그지? 근데 세타가 얼마에서 얼마 사이야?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가야 되지? 그 어디서부터 가야 돼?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여기겠지. 어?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가 2분의 3파이. 이 중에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는 게 어디야? 마이너스 2분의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긋고 보죠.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을 이렇게 긋고 봅니다.
어? 마이너스 2분의 1을 긋고 보면 여기하고 여기죠. 아까 말했죠. 코사인 2분의 1 나오는 게 몇 도야? 여기서. 어? 이사분면에서 몇 도야? 어? 60도지, 60도. 어? 3분의 파이. 60도일 때 코사인이 2분의 1이지? 그럼 음수 나오는 건 언제겠어? 120도일 때 음수 나오겠지. 그죠? 요거분의 요거니까. 또 여기도 음수죠. 그죠? 이 각은 얼마야? 여기가 3분의 2파이. 그지? 어? 여기는 얼마야? 그럼 여기는 3분의 이 파이에다 3분의 파이 더하니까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어? 그래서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야, 요게. 뭐가? 요 세타가. 우리는 x 구해야 되거든요. 그럼 x 빼기 2분의 파이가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걸 다시 x만 구해야 되니까, x 구해야 되니까 이거 넘기면 x는 6, 이거 6분의 4, 6분의 3이니까 6분의 7파이, 그 다음에 6분의 8이니까 6분의 3 더하면 6분의 11파이 이렇게. 이해됩니까? 어? 이해돼? 조금 어려운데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그래프. 그래프 그리고 이것도 알아둬야 돼. 그래서 탄젠트는 잘 나오지는 않는데, 탄젠트는 어? 탄젠트는 잘 나오지 않는데 그냥 3번도 볼게요. 탄젠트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알면 3분의 x는 얼마라고? 어? 이거 3분의 루트 3, 루트 3분의 1이야. 몇 도야 이거? 어? 60도죠. 이거 그래프 안 그리고도 풀 수 있어요. 왜? 이렇게도 풀으면 그래프 안 그리고도 풀 수는 있어요. 자, 어떻게, 아까 이걸로 해서 풀어도 되긴 돼. 근데 그래프를 그려야 부등식은 근데 그래프 무조건 그려서 풀어야 돼요. 방정식은 그래프 안 그리고 풀어도 되거든. 근데 부등식은 그래프 그려서 풀어야 돼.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그래프 그리는 거야. 이거 이렇게 풀면 아까도 말했지만 x가 0에서 2분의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 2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찾는 거지. 어? 3분의 x니까 여기다 3을 나눠주는 거야. 3x.
3분의 2파이. 0도부터 120도 사이에요. 어? 0도에서부터 120도 사이에 루트 3분의 1 나오는 거 뭐 있어? 탄젠트. 어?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죠. 이 그림을 그래서 기억을 하고 여기 루트 3이잖아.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에요. 30도. 어? 탄젠트 30도 6분의 파이가 루트 3분의 1입니다. 또 쭉 넘어가서 이쪽에도 있죠. 이쪽에도 파이 더하기 루트. 탄젠트는 여기서 3, 4, 5면이 플러스니까. 어? 요 각은 얼마야? 180에 30, 210도. 6분의 7파이. 32파이, 6분의 파이니까 이거 7개니까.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야? 3분의 2파이 사이지. 그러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죠. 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3분의 x가 얼마야? 6분의 파이입니다. 그래서 x는 2분의 파이가 되죠. 이거 하나죠. 이렇게 풀어도 돼요. 이거 그래프 안 그리고도. 근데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저기 뭐야, 부등식 때문에 부등식은 그래프 그려서 풀어야 되거든요. 알겠어? 적어봐. 그려봐 빨리. 이거 하고 부등식은 풀어줄 테니까.